미정씨 오늘 뭐 하셔?
존경하는 목사님 돼지고기-두루치기 해드리려고요.
아이고, 감사합니다. 예, 이렇게 또 겨울철에 또 심심한데 또 원에 사시는 또 우리 성도님께서 이렇게 맛있는, 예, 주물럭을 준비하고 있다고 연락이 와서 바삐 달려왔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자, 우리 목사님 어디가 좋아요?
발부터 아, 발 밑에서 머리 끝까지 좋아요.
발 밑에서 머리 끝까지 다
예, 감사합니다. 미정 씨는 칼질도 참 예쁘게 잘하네.
뭐, 나 칼질 뭐 의외하니까.
어?
칼질 의외하는데.
지금 하고 있잖아.
쫀니까 뭐야. 고춧가루가 있다는 건 뭐네.
아따 맛있겠다. 참기름까지 넣어주고. <laughs> 봐. <laughs> 자,
우리 목사님 최고.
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
목사님 최고.
감사합니다.
이러네. 이래놓고 닦고.
아이고. 감사합니다. 예, 부족한 저와 또 우리 강식 씨를 위해서 이렇게 푸짐한 상을 대접해 주시는 우리 서두리 서놈이 미정 씨 다시 한번 감사를 드립니다. 자, 손 흔들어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잘 먹겠습니다.
네.